이 정신분석의 발전을 이 스펙트럼으로 놓고 보자면요. 정신분석의 다양한 흐름들, 그 발전상에서 출현했던 다양한 이론들이 있지요. 다양한 이론들을 이 욕동과 관계의 그 축으로 이루어진 스펙트럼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한쪽에 욕동이 있다고 하며 한쪽에는 관계가 있습니다. 욕동 심리학의 대표 주자는 누구였죠? 바로 프로이트였어요. 프로이트. 그렇죠? 고전 정신분석. 관계 쪽에 있는, 뭐 관계 정신분석이 전형적인 그런 관계 쪽에 있는 그런 정신분석 흐름이겠죠. 또 설리반의 대인관계 이론, 대상관계 이론, 그리고 자기심리학도 이 관계 쪽에 뭐 페어변도 더 많이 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욕동심리학은 개인 내적 심리학이에요. 욕동심리학은 인간 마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한 묘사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핵심 개념이 바로 욕동이고요. 프로이트가 묘사하려고 했던 것은 이 욕동과 문명 사이의 갈등입니다. 이건 뭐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계속해서 설명하게 될 거예요. 인간에 대한 이해는 프로이트에게 있어서 욕동이 핵심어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본능은 불가피해요. 그리고 그 본능의 두 가지로 무엇을 이야기하죠? 성과 공격성이에요. 성과 공격성. 이중 본능 이론이죠. 이것은 신체를 갖고 있는 인간이라면 어쩔 수가 없어요. 자극이 주어지고 그 자극에서 계속 긴장감이 높아진다면 이거는 해소시켜야 돼요. 일종의 프로이트가 바라보는 마음은 이 긴장감을 해소하고 조율시켜가는 그런 일종의 시스템으로 본 거예요. 프로이트에게 있어서. 그런데 그 자극의 핵심은 뭐예요? 성과 공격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성과 공격성은 쾌락 원칙에 지배당하거든요. 그것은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합니다. 즉각적인 만족. 지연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 만족에 방해가 되는 어떤 사람이든 대상이든 제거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지막지합니다. 뭐 이러한 것들은 우리 사회에서 많이 볼 수가 있죠. 뭐 묻지마 폭행부터 시작해서 그냥 한번 째려봤다고 막 때리고, 우리 막 차로 운전할 때에도 어때요? 빵 한 번 했다고 막 내려서 때리고 이런 거 기사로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게 프로이트가 보는 인간이에요. 인간은 본래 타고 태어나기를 이 본능, 성과 공격성을 갖고 태어난 거예요.
본능과 욕동의 차이는 나중에 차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성과 공격성을 있는 그대로 표출하고 만족시키면서 쾌락 원칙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안 되죠. 욕동은 그 방해꾼을 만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문명이죠, 문명. 그렇죠? 문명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 갈등을 묘사했던 심리학이 욕동심리학. 욕동심리학. 그래서 이 문명이라고 하는 거대한 통제하고 제어하는 이 문명의 흐름 속에서 이 본능이 어떻게 변화되고 변형되고 바뀌어지는지를 묘사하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프로이트예요. 그래서 억압이라는 개념도 나오고 무의식이라는 개념도 나오고 신경증이라는 개념도 나오는 거예요. 본능이 신경증으로 바뀌는 과정. 왜냐? 문명에 의해서 갈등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는 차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관계는 뭘까요? 관계. 그러니까 프로이트가 보는 인간은 본능을 추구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선 대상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대상이 A든 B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상이 A든 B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만족하는 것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 개인 내적 심리학. 그런데 관계 정신 분석은 여러분 어떤 게 좋을까요? 어떤 예시가 좋을까요? 사람은 태어날 때 본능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추구한다. 그리고 자신의 안정과 생존을 위해 필요한 대상을 꼭 붙들어 매고 알아보는 능력이 있다고 봅니다. 인간에게. 본능은 그것을 향해 가는 하나의 수단일 뿐이지 인간은 관계를 맺는다. 라는 거죠. 그런 실험 있지 않았습니까? 오리가 태어나자마자 오리가 막 쫓아다니죠. 그런 실험 제가 생각해, 우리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그런 생물에서 그런 거 배웠었잖아요. 막 쫓아다니는 거. 바로 그 장면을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난 화요일 수업에서는 그 드라마를 함께 보면서 이렇게 드라마 인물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더 쉽게 설명할 수가 있었어요. 그때 봤던 드라마가 뭐였냐면 또 여기서 같은 드라마를 보면 그래서 안 가져왔는데 그 드라마에 보면 연인이란 드라마에서 그 장현과 길채 두 선수가 나오죠. 이 두 장현과 길채의 이 사랑 이야기가 지금 연인 속에 잘 그려져 있었지요. 그때 초반에 전쟁이 났을 때 이 길채가 누구를 바라보았느냐, 이게 이제 핵심적인 이슈가 되었었잖아요. 왜냐하면 그 연준도령을 봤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하면 사모하는 사람이 연준도령이야. 근데 저질의 남봉꾼 같은 장현을 바라보았다. 그러니까 사람은 딱 알아보는, 사람은 적가슴을 딱 알아보는 거예요. 자신의 생존과 안정감에 딱 필요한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상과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게 바로 인간의 핵심 동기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욕동의 갈등은 단순합니다. 욕동 심리학에서의 갈등은 본능과 문명의 갈등이지만 관계에서는 어떤 갈등이 있을까요? 나는 부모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데 부모가 그런 대상이 되어주질 못해요. 난 조건 없이 이해받고 싶는데 아빠나 엄마가 너무 큰 기대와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 속에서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관계 갈등이라고 해요. 이걸 관계 갈등. 내가 여기에 맞춰줄 것이냐, 안 맞춰줄 것이냐. 이 갈등 속에 놓일 수밖에 없죠. 생존과 안정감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맞춰야 되겠죠. 그렇죠. 그 갈등에 놓일 수 있게 됩니다. 즉, 친밀한 이 관계를 포기하면서까지 관계 유지를 위해서 나를 변화시킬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후에 설리반이든 페어베언이든 위니컷이든 자기 심리학이든 핵심적인 관계 갈등을 묘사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것을 제가 설명드린 거다. 네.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관계 유지, 이건 키워드입니다. 관계에서 그 갈등을 경험하는 자녀들이 이 친밀함, 어느 정도의 부모에게서 받을 수 있는 친밀함을 포기하면서까지 관계 유지를 위해서 나를 변화시켜야 돼요. 이게 성격 구조가 탄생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까 위니컷이 얘기했던 것도 바로 그런 거죠. 부모의 기대와 요구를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잖아요. 내가 바뀌어줘야 되잖아요. 거짓 자기가 생겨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뭐 이런 이야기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죠. 아버지가 자수성가했어요. 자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얘야, 아빠는 동생들 다 대학 보내느라고 아빠는 공부하고 싶었던 그 법학 공부를 하지 못했다. 아빠는 변호사가 되고 싶은 꿈을 포기했어. 그러나 나는 이렇게 성공해서 너를 위해서 어떤 것이든 교육을 위해 아낌없이 제공할 수 있단다. 너는 아빠가 못 이룬 그런 변호사를 꼭 되거라. 변호사의 꿈을 꼭 이뤄주어라. 이렇게 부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녀 입장에서 아, 나는 아닌데, 나는 되고 싶지 않은데. 그런데 아빠와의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갈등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관계를 동기로 놓고 보는 이런 심리학 흐름들은 요와 유사한 이론을 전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